오늘 첫 번째로는 pulled pork를 이용한 에그 베네딕트 샌드위치, 오픈 샌드위치고요. 요거 한번 볼게요, 같이. 수란은 좀 터트려 놨고요. 빵도 적당하게 잘 구워져 있습니다. 요런 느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어, 요런, 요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자, 음, 수란의 부드러움과 마지막에 제가 사과 드레싱 같은 걸 얹었던 것 같은데요. 그 맛 조합이 상당히 부드럽고 달콤하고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음, 맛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살라미가 들어가 있는 샌드위치였고요. 개인적으로 좀 이게 오늘의 메인 제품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고 한번 잘라볼게요. 브리오시의 느낌을 충분히 잘 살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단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자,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저는 오늘 이게 완전 베스트입니다. 진짜 구운 그 야채의 느낌과 살라미 특유의 그 허브 느낌이 나는 그런 고기, 그리고 달콤한 잼, 상당히 기분 좋은 조합이에요. 여러분도 제가 봤을 때 오늘 콘래드 베스트입니다. 빵은 진짜 맛있고요. 딱 제가 어떻게 보면은 빵으로만 봤을 때는 여지껏 다녔던 곳 중에는 제일 퀄리티가 괜찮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맛있습니다, 진짜. 저는 한 입 더 먹을 거예요. 자, 세 번째로 먹어보는 거는 pan con tomatillo. 토마토를 바른 빵 위에 하몽 느낌을 내고 싶었는데 하몽이 없어서 베이컨을 넣었던 그 제품이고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빵에다가 지금 베이컨을 발라놨기 때문에 되게 부드러운 물 먹은 듯한 느낌이긴 하지만 현지의 느낌은 충분히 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리브유도 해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퍼펙토. 괜찮습니다. 현지 느낌 충분히 나고, 다만 토마토가 발려져 있는 그 젖은 느낌의 식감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굳이 추천하지는 않아요. 근데 호불호가 있을 것 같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이제 베이글 샌드위치고요. 자, 잘라볼게요. 자, 이제 베이글 안에 크림치즈, 그다음에 조리된 닭가슴살이 있고요. 한 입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음, 완맛. 음.
제가 이걸 먹자마자 한 입 딱 베어 물자마자 웃음이 나더라고요. 왜 그랬냐면 닭가슴살이 지금 조리가 되어 있는데 약간 중화풍의 닭가슴살이에요. 맛 조합이 되게 아름답게 잘 돼 있는 조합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닭가슴살 이런 거 먹으면 되게 밋밋한 맛인데 안에 조리가 되어 있고 아까 뭐 자두의 느낌, 크림치즈의 느낌 여러 가지가 한 번에 나서 이것도 상당히 재밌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일단 저랑 오늘 콘래드에서 샌드위치로 만들어 볼 수 있는 베이커리 섹션은 전부 다 봤고요. 어, 나머지 이제, 어, 여기에서 이용할 수 있는 꿀팁들, 그 다음에 조식으로 준비되어 있는 게 어떤 게 있는지도 한번 촬영해서 같이 여러분이랑 나눠보는 시간 가질 거고요. 콘래드 아침에 웰컴 베이커리가 있어요. 그게 뭔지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콘래드에서 웰컴 베이커리로 주는 거는 바로 에그타르트입니다. 에그타르트는 퍼프 페스트리 위에다가 커스터드 계열을 얹어서 구워낸 제품이고요. 포르투갈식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맛있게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맛있는데요? 저는 이제 나머지 조식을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여러분이랑 여의도에 위치하고 있는 콘래드 호텔 조식 뷔페를 이용했고요. 가격은 오만 구천 원에 이용을 했습니다. 그다음 현대카드 등 다양한 카드를 이용해서 할인을 십 퍼센트 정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이용하시는데 불편하지 않게 미리미리 체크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콘래드 조식 뷔페에 대해서 한 줄 평을 드리자고 한다면, 베이커리보다는 한식이 맛있었다, 한식이 훨씬 더 알찼다, 이런 느낌으로 마무리 지을 것 같고요. 다음에도 저희가 더 알찬 정보를 갖고 여러분께 찾아오겠습니다. 저는 항시노동 셰프 버나드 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아까 스페셜하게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계란빵. 자, 블루베리 콩포트를 이용해서 위에 얹었고요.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거, 음, 계란빵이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자, 약간 계란 느낌이 술한 느낌이 좀 나요. 반숙 느낌. 맛있습니다.